야, 말아, 나, 나 너 믿는다. 가자! 안녕히 계세요. 지금 그 제 말과 이별해야 될 시간인 것 같아요.
왜? 어.
형, 아, 잠깐만, 효과 갇혔는데, 잠깐만, 효과, 잠깐만, 이거 물 올라가지? 형, 말과 이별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나 방금
<laughs> 아니, 말이 멍청한 게 이거 물에 못 올라가요, 형님. 아니, 물에서 수영, 저기 물에서 저기 뭐냐, 어? 탈 수 있으면 뭐에 올라가질 못하는데. 이거 빨리 왜 패치 안 하냐? 마이크로소프트? 어떡하지 이거? 안 되겠다.
저, 전 아무 말 안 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님.
저는 이런 마이크로소프트를 사랑합니다. <laughs> 진짜?
오케이.
아, 형 이렇게 말하면은 제가 <laughs> 이렇게 말해야 되잖아요. <laughs> 말아.
아니, 개쩐다고.
예, 형. 어? 아, 자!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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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
마, 마라 사랑했다.
야.
마라 사랑했다. 우리가 지금 필요한 게 그거잖아요, 형. 그 뭐냐, 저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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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양털. 안녕, 양아? 어, 양 한 방 거 싫어함? 턱! 어허허! 약간 막 풍선 터진 느낌임. 턱! <laughs> 어허, 잠깐만, 얘 불쌍해. 얘 먹는데 내가 죽였어. 일단 이거 지금 이게 생각해보니까 그 양털은 흰색 양털만 구해가는 게 맞는 거 같죠, 그쵸? 일단 일곱 개면 충분하니까 바로 이제 집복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 티피 할게요. 티피공.
디리디디디디.
어, 형 그거 맞췄음? 거북이 모자? 어? 아, 형 죄송. <laughs> 형, 형 날카 보였죠, 형님? 아, 형 날카 보였죠, 형? 어, 아, 형 죄송. 어, 잠깐만, 아니지.
날, 날카 쓰림.
아, 레알?
응.
아깝스. 아깝스.
짜짜짜라짜 인챈트 실시 인챈트. 어, 잠깐만. 야, 잠깐만, 나 검 없음. 어, 뭐지?
<coughs> 맞다, 이거 이제 집 가가지고 그거 만들어야 되죠, 여러분들.
뭐야?
양털, 아니 그 뭐야, 침대. 자, 그럼 집 가서 양털, 양털 갖다가 저 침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 어, 형 그 크래프팅 박스가 어딨죠, 형?
어, 잠깐만.
보자, 크래프팅 박스 이 밑에 있...
아, 아, 크래프트 박스 만들어줄게. 잠깐만 기다려봐.
아, 그 저 이거 나와 많아요. 괜찮아요. 저 만들게요.
어, 어.
크래프팅 박스 만들어가지고, 네, 여러분들 이렇게 그 뭐냐, 어디다 설치하죠, 여기? 오, 약간 뭔가 좁은 공간 약간 활용하는 약간 그런 느낌. 인테리어 좋아요, 여러분들. 자, 보자. 그러면은 어, 침대가 보자. 일단 여기 이거 먼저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여러분들 침대 두 개 만들고, 네, 침대 설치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어디가 좋을까요? <clears throat> 여기? 어, 일단 여기는 약간 포션이랑 그 다음에 인챈트하는 방이니까 약간 이곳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어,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야하, 좋구만. 형 뭐예요?
아, 나 지금 이상해.
왜요?
나 검 잃어버렸어. 갑자기 사라졌어.
아, 진짜요?
이거, 이거 복구해도 돼?
어, 어디서요? 아니에요?
아, 아, 야, 그럼 나, 아, 뭐야. 나 다이아 검 좀.
만들어줘. 뭐야? 너 언제 인챈트 했냐?
저요 형? 방금요 형.
하나도 안 아프고요? 하나도 안 아프고요? 딱 봐도 날카로움 일이죠?
쓰리죠?
딱 봐도 날카로움 일이죠?
아, 쓰리죠? 쓰리죠?
어? 뭐라고?
개 아프죠 이거? 맡아보면 개 아프죠?
날카로움 쓰리? 바라 원?
아니요 형. 날카로움 쓰리에 바라투에 약탈 쓰리에요.
어? 내 거랑 똑같이 나왔다고?
<laughs> 아, 아니요. 이거 형 거예요 형.
내 거라고?
형이 계단에 떨고 놨잖아요 형.
내가?
예. 그래서 그냥 갔는데 뭐야 올라가기 전에 이거 보니까 그게 보이는 거, 틈 사이로 틈 사이로 저기 칼이 하나 보이는 거예요 형님. 아, 그래서 이게 뭐지 하고 쳐다봤는데 아니 이게 뭐냐 형이 숨어있나 싶어서 제가 몰래 그냥 어? 약간 경계하면서 갔는데 칼만 벌어져 있는 거예요 형님. 그래가지고 이 칼은 제가 먹은 거죠 형님. 오케이 오케이. 어, 다이검 드릴게요.
어, 줘. 빨리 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았어 좋았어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네, 이 칼 갖다가 엔더맨 잡으면서 바로 엔더 진주 많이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우 약탈 좋아요. 탄도 좀 캐고. <laughs> 형 이거 잘 쓸게요 형. 아 대신 제가 그 침대 만들어 왔어요. 근데 이거 일 점 십삼에서는 이거 시프트가 약간 이게 애니메이션 모션이 조금 희한해가지고 님부하기가 상당히 힘들다는 거 여러분들. 오케이 보자. 이것도 밤이 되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지금 밤으로 바꾸긴 좀 애매하죠 그죠? 맞다! 이러는 동안 약간 어, 지옥 가서 여러분들 지옥 가가지고 그 위더 스켈레톤 해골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저 저번에 돌고래 한 마리 소환했다가 욕 오지게 먹었잖아요.
아, 진짜로?
네. 그 많은 분들이 뭐라 한 건 아니고 한두 분이 막 말하더라고요 형님. 댓글 한 몇백 개 중에 한두 분이 막 저기 뭐야 어? 왜 개못 쓰냐고 그러더라고요. 저기 불편러분들, 네, 그런 분들까지 생각하는 김짱돌 유튜브. 오케이. 구독 눌러주세요. 이십만 찍고 싶어요 빨리. 지금 천육백 명인가 남았거든요. 눌러주세요. 예.
좋구요.
<laughs> 오케이. 눌러주세요. 네, 꿈에도 그리던 이십만이 눈앞입니다. 눌러주세요. 예.
좋구요.
그거 누르면요 여러분들 제가 이십만 기념으로 네 바로 치킨 먹도록 할게요.
좋구요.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오, 삼십 채웠다. 오케이, 삼십도 채웠겠다. 자식아 임마 일로와봐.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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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 하나 실화임? 하나 실화임? 아, 불편. 예, 이거 약간 검은저첩한 게 나오길래 순간 기대했더니 네, 석탄이네요. 아, 어, 형 지금 밤 됐나요 혹시?
밤이야, 아직도.
아, 근데 이게 또 약간 이거 바다에 있는 이런 지형에서는 급류가 또 어? 어, 이거 약간 저기 그 기동력이 정말 좋은데 없으니까 약간 또 섭섭하네요.
어.
여기도 노다지예요. 터지시고요. 한 대 맞으시고요.
아, 너 어, 어딘데?
터지세요. 여기에요 초원. 뭐야 어디 갔어 얘? 아!
음.
형
왜?
이거 화여.
잠깐만요. <laughs> 형님, 우리가 간과한 사실이 있었습니다, 형.
왜? 뭔데?
엔더맨 불 맞으면 도망갑니다, 형.
뭔 소리야? 계속 티피해 너한테.
아, 진짜요? 근데 불 맞으면 도망가지 않아요? 어?
안 그랬는데?
뭐야? 막 티피해요. 저한테 오긴 왔는데 여기 있다. 아, 막, 막, 막 티피해 계속. 야, 죽어봐! 안 나왔어. 진짜 뒷바 갈 뻔.
내가 엔더진주 구할게. 너 Wither skeleton 구하라니까? 머리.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늘 저희 목표는 바로 위더 잡기입니다, 형.
응. Wither 잡기.
그렇습니다, 형. 그런데 어, 여기 맞나?
그래.
여기 맞나? 아, 기억이 안 나가지고. 근데 형, 저 진짜 길친 것 같아요. 근데 형, 저 궁금한 거 있어요. 그 충절 그 뭐냐 이거 그 삼지창 던지면요, 형. 이게 없었다 다시 들어오는 거잖아요, 형님?
응.
원리가?
응. 응.
근데 만약에 이거 던지고 꽉 차 있으면 어떻게 돼요? 꽉 찼어. 뭐야? 형!
어?
형! 삼지창 저한테 꽂혔어요, 형!
나 지옥에서 삼지창 던지고
어? 예.
overworld로 왔거든?
네, 형.
삼지창 없어.
예? 그럼 이 실험 할까요, 말까요, 형님? 해볼만.
직접 보여주기 위해서는 해야 된다라고 생각함.
아, 레알?
있는 거 감수하고.
네, 여러분들 이 삼지창! 예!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쓰겠습니다. 과연! 과연 만약에 진짜 마사카 마사카 설 마사카 이 삼지창 집어 던지고 형 지옥 가보겠습니다, 형님. 던져! 지옥 왔다. 만약에 오버월드에서 삼지창 던지고 지옥 오면은 삼지창이 예?
야, 띵! 소리 났거든?
예.
띵! 소리 나고 사라짐.
잠깐만요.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에이 아닐 거야, 에이 아닐 거야, 설마. 에이 나의 삼지창이 설마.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설마 여기 꽂혀있나?
아, 이럴 수 없어. 잠깐만요. <laughs> 엔더진주 써지. 일단 써. 어디 갔어 또 엔더진주. 아, 맞다. 꽂혀 있겠지, 그치? 에이 설마. 아니지? 형님
어허?
삼지창 어, <laughs> 어떻게 어떡하죠, 형, 우리 삼지창? 오, 저!
아. 왜? 찾았어?
돌아왔어요, 삼지창이!
어? 그럼 내 삼지창은?
몰라요? <laughs> 아, 방금 이게 무슨, 아, 갑자기 점프하는데 갑자기 뭐 줄이 뺑뺑 도는 거예요, 형님.
아.
그래서 뭐지 했는데 갑자기 삼지창이 뺑뺑 돌더니 제 입에 들어온 거 아닙니까?
어. 어, 있다! 야, 내 것도 여기 있어. 내 거 와봐. 내 거 엄청 신기하게 생겼음.
자, 여러분들 오버월드에서 어, 삼지창 던지고 지옥 들어가면은 언젠가는 돌아옵니다. 네, 시간 좀 걸리지만 언젠가 돌아온다는 거 여러분들. 네, 그거 인지하시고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옥으로. 어, 아 뜨거! 아 뜨거! 어디?
공중에 떠 있는 거?
오, 뭐야 이거! 유령 삼지창이야 이거?
과연? 내가 가까이 가면은?
오케이.
나 안 보여.
에? 여기 있어요, 여기.
어, 먹어졌어. 먹어짐, 먹어짐.
어! 이게 보니까 그거네. 그러니까 꽂힌 상태로 가만히 있다가 어, 그 상태에서 이제 가까이 가면은 다시 들어오는 그런 느낌? 와우.
그렇지.
예, 아, 이거 신기하구만 이거. 오, 이런 게 있었잖아. 대박. 일단 그럼 이제 형 우리 그 구하러 가죠요. <laughs> 오늘 영상 제목은 아, 바로 그 만약에 오버월드에서 저기 삼지창 던지고 그리고 네, 지옥 간다면은 어떻게 될까? 아, 좋았다. 약간 이거 생존기 속 실험실 컨텐츠 그렇다. 예, 저번에 약간 그 거북이 뒤집은 거랑 같은 맥락이죠, 그죠? 예, 그런 느낌인데. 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지옥 와가지고 예전부터 그 지옥 오면은 뭐냐, 핑, 이거 뭐야, 좀비 pigman? 좀 무서워했거든요? 약간 다구빠리가 좀 심하니까 좀 무서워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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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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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하냐? 아, 잠만요. 잠만. 오, 그렇지! 그렇지! 야, 스켈레톤 공격해! 공격해, 빨리! 죽어. 비켜봐, 임마. 형 바빠. 오케이? 아, 잠만. 아, 나 난리 났네, 이거. 얘만 잡아, 얘. 잠만. 에임 실화? 죽이고? 충절이야, 충절. 충절이야, 충절. 잘가? 아, 왜 이렇게 많아요, 이거? Oh my god. 잠깐만요. 돌아오세요, 삼지창. 돌아와요. 나의 품에. 아, 잠만. 아, 못 피했어, 이거. 이게 무빙 상당히 힘든. 무빙했다. 느려. 아! 아, 뜨거! 어, 어!
아, 뭐야. 나한테 티피해.
일로 와라. 아, 어, 뭐야, 이거? 방금 이거 렉슈라임? 아, 왜 돌검밖에 안 줘?
아, 왜 이렇게 많아? 야, 뒤에, 뒤에.
아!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어? 이 부산행이야, 뭐야, 이거 부산행이야?
아, 뭐야.
잠깐만. 죽여. 아, 안 떴어, 안 떴어, 안 떴어, 안 떴어.
예, 예, 여기 있어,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잠깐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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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있는 친구. 잡고? 아, 돌검밖에 안 줘. 아, 미친, 왜 이렇게 많. 아, 미쳤나봐, 얘네. 아, 진짜 참 더럽게 안 뜨네, 이거. 어, 이거 일단 하나라도 뜨면 또 이득인데, 오늘.
여기도 있다.
네, 그거 공갈 서버 보니까, 예, 되게. 네, 아, 블럭 크런치 오졌다.